아, 진짜 너무한다.
진짜 잘 샀었지. 되셔가지고 아니 이제 다 되셨는데 지금 물건이 하나도 없다 그래가지고 이건 무슨 경우죠?
안녕하세요, 싸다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무료 분양 실험을 한번 해볼 거예요. 제가 영상을 올리고 나서 무료 분양 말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왜 또 언급을 해가지고 분란을 또 일으키냐 이러시는 분들도 계셨고 상당히 말들이 많았어요. 그런데 안 좋은 건 안 좋다 말을 해줘야 돼요. 안 좋은 건 안 좋다 말하고 이야기해주는 게 더 도움이 되는 거예요. 일단 실험을 위해 홈에 조명을 한번 무료 분양해 볼 거예요. 무료 분양을 올리고 얼마나 빨리 연락이 오고 얼마나 비매너인 사람들이 있는지 한번 실험해 보겠습니다. 상품은 지급을 할 거예요. 지급을 하는데 저는 골라서 지급을 할 겁니다. 물론 비매너분들 어떻게 반응하는지 한번 보는 것도 또 하나의 재미겠죠. 같이 한번 보시죠. 친구 아이들을 빌려 무료 분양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들어가 이제 무료 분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장터 나눔 무료 분양 1일 1건 들어왔습니다. 한번 여기서 한번 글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조명 무료 분양 합니다. 사진을 올려야겠죠? 한번 이렇게 해서 올려놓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8시예요. 8시에, 8시, 이제 9시 다 돼가죠? 9시 다 돼가는데 과연 전화가 올까 문자가 올까? 일반적으로는 문자가 먼저 오겠죠? 일단 이렇게 해서 한번 올리겠습니다. 어우, 좀 떨리네요. 지금 이 핸드폰으로 연락이 올 거예요. 그리고 예, 올렸습니다. 지금 45분이고요. 얼마나 빨리 연락이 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조회수를 계속 확인하고 있습니다. 바로바로. 상식적으로 무료 분양인데, 응? 그쵸? 당연히 직거래를 좀 전제를 해야 되는 건 맞아요. 근데 과연 어떻게, 어우, 바로 달렸네요. 일단은, 예, 일단 아이들이 가리고 지역이 아쉽네요. 이게 정상적인 반응입니다. 와, 왔습니다. 45분 1분도 안 돼서 한 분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조명 손녀 응원드립니다. 이런 게 정상적인 반응입니다. 연락이 왔죠. 계속 계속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
<laughs> 이게 오해는 하지 마세요. 이거는 무료 분양을 하는 겁니다. 무료 분양 하는 거예요. 물론 제가 선택하는 겁니다, 이건. 계속 이제 연락이 오죠. 아이고. 이거 싸다군 이거 조명 팔 때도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laughs> 무섭습니다. 무서워요. 제주도 나왔고요. 제주도. 이거 제가 선택할 거예요. 이거 제가 글에 어떤 거 안 썼어요. 지금 2분 만에 지금 문자는 잠시만요. 문자가 10건이 왔고요. 문자가 10건이 왔고 전화도 잠깐 왔네요. 전화도 잠깐 왔어요. 잠깐 그냥 신호만 보내고 끊었나 봅니다. 솔직히 이게 과연 필요해서 손을 드신 걸까요? 저는 조금 이해가 안 돼요. 이거 지금 상황이. 지금 조회수가 102가 됐고요. 3분 만에 102가 된 거예요, 지금. 지금 일단 계속 기다려 보겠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실험이에요. 하도 말이 많았기 때문에 실험을 하는 거지 뭐 제가 나쁜 의도로 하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진짜 드리는 게 맞고요, 또. 근데 이게 얼마나 매너 없는 분들이 많으면 이렇게 문제가 많이 되냐. 이게 좀 실험의 주제인 거죠. 지금 8시 50분이고요. 이제 50분 다 돼가고요. 아이고, 뭐 계속 옵니다. 계속. 뭐 바로 오신다는 분도 계시고요. 별 조건은 안 걸었어요. 제가 마음대로 분양을 하고 싶어서 그냥 이제 뭐 무료 분양이라고 올리고 그냥 일산이라고만 얘기를 해놨습니다. 지역 무료 분양인데 택배 거래 요구하시는 분은 없어야 되는 게 정상인 거예요. 물론 이게 정말 필요한 학생분들도 계세요. 뭐 저도 학생 때 무료 분양을 받아봤습니다. 생물을. 갖고 정말 감사해가지고 한 3년 지나가지고 이제 한 번 더 연락을 드려가지고 좀 사례하고 싶다 이랬는데 기억을 못 하시더라고요. <laughs> 지금 6분이 지났고요. 그리고 문자가 15통이었습니다. 과연 정상적인 조회수인가? 이게 정상적인 조회수인가 좀 싶어요, 솔직히. 여러분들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상적인 조회수는 아니에요. 지금 제 위로 47, 뭐 조회수가 37, 근처에 100이 넘는 게 없어요. 여기 100 넘는 게 하나 있네요. 이분은 30분 넘게 차이 나시는 분이시고, 저 같은 경우가 진짜 압도적이에요. 30분 전에 있는 조회수가 가장 많은 거랑 비교해도 거의 한 절반 정도는 그 키워드 알람을 해놓은 거예요, 이거는.
전화 왔습니다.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카페 보고 연락드렸는데요.
예, 예.
아, 문자 먼저 남겼는데, 혹시 그 벌써 나왔나요?
그 조명 말씀하시는 건가요?
예, 예, 조명하고, 예.
아, 지금 연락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예, 예, 조금 봐서, 예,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지금, 예,
아, 예. 아, 그러시구나. 아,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아, 가능하면 되시면 제가 지금 받으러 갈 수가 있어가지고.
아, 예, 뭐 지금 계속 막 문자 와가지고 좀 당황스러워서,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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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뭐 이렇게 골라서 이게 어떤 분들일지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문자 드릴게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지금 전화통화를 이렇게 했고요. 미치겠습니다. 이거 너무 많이 오는데 이거. <laughs> 이 정도면 지금 이거 중지를 해야 되지 않나 싶을 정도로 좀 당황스럽습니다. 지금 문자가, 아이고 그만 그만. 아니 좋은 나눔 본받겠다고 하면서 <laughs> 와, 싸다구니 어그로를 끌어도 이 정도는 <laughs> 아니에요. 진짜 제목에 욕을 써놔도 이 정도는 아니에요. 근데 지금 상당히 당황스럽습니다. <laughs> 이제 뭐 기회를 달라는 분도 계시고 지금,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누구 고를 수가 없네. 이게 솔직히 이게 지금 직접 해보니까 <laughs> 이걸 뭐라고 해야 되나요 이걸. 무섭습니다. 조회수 167. 지금 문자가 몇 통 왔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45분에 글을 올렸는데 지금 46분부터 이렇게 문자가 지금 54분까지 계속 오고 있습니다. 이거 몇 통인지도 모르겠어요 지금. 조회수는 173이 됐고요. 지금 이건 솔직히 제가 못 고르겠어요. 이거 뭐 기준도 없을 뿐더러 무슨 이제 이런 무료 분양 사건이 생기면 뭐 믿을 만한 분한테 뭐 분양을 해라 이러시는데, 솔직히 이거에 무슨 카페에 하루 종일 있는 분 아닌 이상 아이디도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저도 지금 희귀어 멤버인데 아이디도 다 모르겠어요. 처음 보시는 분들이에요. 거진 한두 분? 이렇게 응원해 주시는 분은 이렇게 아시는 분인 것 같기도 해요. 저 아이디를 안 외우기 때문에. 그런데 와, 이건 솔직히 좀 모르겠네요. 이건 뭐 문자로 이렇게 오고 해버리니까 뭐 채팅 주신 분도 계세요. 45 조명 택배로 가능한가요? 이거 말 같지도 않은 거죠 솔직히. 양심이 없는 거예요 솔직히 말해서. 저런 건. 저건 좀 화가 나요 저런 건. 될 리가 있습니까? 무료 분양을 하는데 누가 택배까지 보내요. 그냥 집 앞에서 가져가는 거지. 지금 무료 분양 게시판에 보시면 조회수가 다 이런 식이에요. 180, 140. 버들붕어 부분, 이거 버들붕어는 아무도 안 갖고 가시고 <laughs> 싶은 거예요. 이거는 80이에요 80. 여가섬도 이렇게 200. 생물은 좀 반응이 별로 안 좋네요. 근데 이제 용품 이런 거는 수조 300, 조회수 300, 뭐 어항 뭐 300입니다. 어항은 300이고 뭐 청소기, 용품이 압도적으로 조회수가 많아요. 어지럽네 어지러워.
이렇게 와버리는데 솔직히 뭐 누굴 보고 고를 수 있겠어요. 솔직히 편하게 버리고 싶어서 이렇게 무료 분양을 시작한 건데 누군지 확인을 하고 이 사람이 매너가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까지 확인하고, 저는 솔직히 그것 불가능하다고 봐요. 댓글 달리고, 댓글은 일부예요 여러분. 그건 아셔야 돼요. 댓글은 일부고 지금 문자가 엄청나게 많이 왔어요. 문자가 23통 왔습니다. 23통. 지금 계속 오고 있습니다. 지금 45분 했는데 지금 50, 이제 15분 정도 지났죠? 15분 지났는데 지금 문자가 23개, 지금 방금 것까지 왔으니까 24개, 뭐 택배 되냐 이런 것도 있고요. 계속 이제 한 15분 정도 지나니까 조금 잠잠한 것 같아요. 지금 무료 분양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혹시 조명 아, 예, 안녕하세요.
빨리 나와가지고.
예, 이거거든요. 지금 이게 캐시해놓은 게 한 발이더라고요. 제가 세 발인 줄 알았는데 하나만 안 나오고 나머지는 다 나오거든요.
음, 아, 예. 아, 잘 쓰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 이게 이렇게 뭐 다리하는 거거든요.
아, 아, 예. 아, 제가, 뭐야. 저는, 제가 따로, 못 봐갖고 급하게 나와가지고 지갑도 갖고 와갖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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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뭐, 이게 가운데 있는 게 23장면이고요.
아, 그래요? 아, 근데 이게 어렵더라고요.
아,
이 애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얘기를 해봤는데, 되게 재밌는데, 근데 새우가, 키우고 있어요, 혹시 새우?
아, 아, 예, 저도.
근데 왜 새우를 이렇게 빨리 죽어요?
그게 조금 상황에 따라서 좀 죽으면 또 계속 죽고 그러더라고요.
아, 물고기는 번식하고 잘 사는데,
아, 예, 좀 약간 예민해요, 얘네들이.
아, 그래. 가습 효과도 괜찮고 그래가지고, 아니, 확장을 하나 더 할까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아,
아, 그럼 이게 세 달짜리인 거예요? 아, 잘 쓰겠습니다.
혹시 제가 지금 그 원래는 그 싸다군이라 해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어요.
네.
그 업장을 운영을 하는데, 네, 사실 오늘 무료 분양한 이유가 이제 가장 한창 이제 혼자 한창 이제 무료 분양이라 해가지고 난리가 좀 났었어요.
아, 네. 네. 아,
그런데 이제 원래는 말씀 안 드리고 그냥 그러려고 했는데 그냥 이렇게 영상을 이렇게 찍었어요. 이렇게 문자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정말 많이 오네요 하면서 이렇게 <laughs> 갖고 혹시 그렇게 조금 영상을 조금 써도 괜찮을까 좀 해가지고 예, 번호 다 가리고요.
네. 아, 그 번호만, 예, 그거만 하면 상관없어요.
예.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게 막 약간 실험 카메라 같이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좀 약간
몰랐네요. 아니, 자꾸 필요한 거에 딱 뜨면은 제가 저도 거기서 한번 해보는데, 저도 처음 받아본 거예요, 이게.
아, 예.
제가 몇 개 한번 해봤는데 계속 밀리더라고요. 그래서
아, 예, 아무래도 그러면
이건 좀 제가 좀 필요한 거라서 조금 좀 귀찮았어요.
네, 진짜 한 30초 만에 문자가 막 와요.
네. 아, 진짜요?
그냥 아예 그걸 무료 그냥 키워드를 그냥 등록을 해놓고 아예 그냥 문자를 그냥 다 보내시는 거예요. 그래갖고
저도 그 생각을 해봤어요. 저도 뭐 도움이 됐으면 장사하는 사람들이 혹시 이런 거 그러지 않을까 그 생각 되게 많이 했거든요.
아, 예.
그래서 아, 이게 문자 확인하고 문자 보내고 있으면 끝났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그래갖고 아, 그 일반 그냥 저희 선수들 그냥 이렇게 필요한 사람들은 진짜 이거 안 되는 건가 하고 이거는 제가 좀 필요해가지고 똑같이 해봤거든요 한번.
그런 분들 계신다고 하더라고요. 아, 예. 예, 원래 필요하신 분들이. 그죠, 예.
네, 다행히 이게 됐네요. 네, 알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아, 네, 잘 쓰겠습니다.
예, 저도 영상 좀 재밌게 잘 올려보겠습니다.
번호도 나오는데.
아, 예, 번호는, 예, 죄송해요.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 오셨다고 해갖고 지금 나왔습니다. 제가 핸드폰 숨기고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조명 이거거든요. 예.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이게 45cm인가요?
아, 예, 45cm요. 예. 아, 이게 조명, 아, 뭐, 무료 분양 올렸더니 엄청 그 문자 오더라고요. 어우, 추워.
진짜, 아, 근데 이거보다 혹시 조금 더 큰 거 있나요?
네. 예?
이거보다 조금 더 큰 거 있어요?
좀 큰가요?
네.
아, 아니요. 저 무료 분양 그거 하는 거 두 개 올린 것밖에 없거든요. 아까 전에 60짜리 가져왔고요.
아, 아, 혹시 60짜리 남는 건 없죠?
60짜리 남는 거요?
네.
아, 없죠. 그,
살짝 안 맞을 것 같아가지고,
어항이 어떻게 되시는데요?
어항이 45cm긴 한데, 제가 얼추 보기에는 좀 작아 보이거든요?
예. 아,
이게 지금.
45cm인데 45cm 그거예요? 네, 똑같은 거예요.
아, 네.
왜 45cm 똑같은 거예요? 그 기성 사이즈로 나오는 거랑 그 뭐 틀릴 게 없어요. 그냥 똑같아요. 아, 추워.
아, 네, 알겠습니다. 뭐, 제가 초보자라 잘 몰라서 그냥 한 번 더 확인차 물어본 거고요.
예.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제가 근데 구피를 키우고 있거든요.
아, 구피요? 예, 예.
네, 거기는 뭐가 좋죠? 아, 제가 초보자라 잘 몰라서 혹시 좀 필요한 게 아직 많이 부족한 것 같아서 혹시 있나 싶어서 주실 것 좀 있나 싶어서.
뭐, 구피는 그냥, 아, 뭐, 제가 드릴 건 없고, <laughs> 구피는 그냥 막 키워도 잘 자라요. 그냥 강하게 키우는 게 오히려 더 잘 자라지 않나 싶어요, 저는.
아, 뭐 주실 만한 건 없을까요?
드릴 만한 거야?
네.
뭐, 아니요, 뭐, 딱히 제가 남은 게 그것밖에 없어가지고, 그냥 그것만 올린 거거든요.
음,
뭐, 예, 그것밖에 없어요. 예. 아, 저 추워서 그러는데, 아, 뭐,
네. 아, 저도 멀리서 왔는데 혹시 좀 주실 거 없나 싶어가지고
예. 아니요, 뭐, 제가 뭐, 자선사업 하는 것도 아니고, 예. 좀,
제가 잘 모르거든요.
예, 알겠습니다. 뭐, 근데, 뭐 상품이 마음에 안 드신 거예요?
아, 네.
뭐, 상품이라고 하기도 그렇고, 예.
아, 이거 좋죠, 좋죠. 좋은데 혹시 여기까지 왔으니까 뭐 좀 더 주실 건 없나 해가지고 그냥.
<laughs> 아니요, 아니요. <laughs> 없어요, 없어. 예, 죄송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아,
들어가겠습니다. 예.
아.
아무것도 안.
지금 전화 온 거 같거든요. 한번 전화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예, 이제 받으시네요. 그, 제가 일요일에 무료 분양 그거 한다고 가가지고 지금 전화 여러 번 드렸거든요.
아, 예, 지금 일하고 있어가지고 못 받았어요.
예, 혹시
예.
예, 제가 그거 계속 지금 연락을 드리고 있는 건데 혹시 뭐, 조명 보고 연락드린 거거든요.
예.
그 조명 지금 있나요?
아니요, 지금 그 무료 분양 뭐 받으려고 하시는 분들 많아가지고, 예. 그 당일날 다 드렸어요.
아니요, 그럼 지금 조명 없어요?
예, 없죠, 조명.
아, 제가 이거 진짜 전화 여러 번 드렸거든요. 그때 일요일부터 해가지고.
예.
예, 근데 그러면 지금 아예 없어가지고 뭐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예, 없죠. 뭐 무료 분양 그거 두 개 그냥 남은 거 있어가지고 그냥 올린 거예요, 그거.
아, 근데 제가 지금 여러 번 전화 드렸잖아요.
예.
진짜 안 받으셔가지고 지금 제가 좀 많이 필요한 상태인데, 그거 뭐 조명 같은 거 이거 뭐 만들어줄 수 없는 거예요?
아, 그거 제가 만든 게 아니에요, 그리고.
그거 저도 무료 분양 그거 막 했잖아요, 만들기. 그래서 좀 필요해가지고 지금 여러 번 드렸거든요, 전화를.
아, 조명이 필요해서 지금 여러 번 전화 주셨는데 제가 없어서 계속 이제 뭐 만들어달라고 하시는 건가요, 그게?
예, 네.
지금?
아, 그럼 뭐, 조명 없다 치고 그럼 뭐 딴 거는 남은 거 있어요?
딴 거요? 딴 거, 남은 게 없어요, 지금. 그냥 그것만 그냥 올려서 그 무료 분양 한 건데, 그것도 해보니까 너무 귀찮아가지고 또 안 하려고 그래요. 예, 뭐,
아, 제가 지금 일요일부터 지금 저 엄청 귀찮은데 좀 필요해가지고 지금 계속 전화 드린 거거든요.
그 문자도 하셨었죠?
전화 한 번도 안 받으셔가지고. 근데 이제 받으셨는데 지금 무료가 하나도 없다 그러면 이건 뭐 무슨 경우죠?
아니, 그 무슨 경우예요? 그냥 안 받는 경우지. 예, 뭐 제가 그쪽한테 뭐 이렇게 무료 분양 한다고 이렇게 한 것도 아니고, 그렇잖아요.
아, 뭐 만들기 어려운 것도 아닌데, 뭐, 아무튼 그러면 뭐, 다른 데 무료 분양 아는 데 있어요? 거기 뭐, 카페에서 열심히 활동하시는 분 같은데.
뭐 무료 분양 하시는 분이 아니라고요?
네, 뭐, 제가 좀 필요해가지고 지금.
아, 아니, 그 돈 주고 사세요. 그거 얼마 안 해요.
아니, 아시는 것도 없어요. 그럼 뭐, 지금 분양하는데 이제 어항 정리할 때 남는 거라도 이런 거 없나요?
아니, 없다니까요. 다 버렸다니까요. 버리고 나머지 아까워서 그냥 두 개 그거 올린 거예요. 와, 씨, 미쳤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면 완벽하게 무료 분양을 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버리세요. 그냥 분리수거할 때 그냥 버리세요. 둘째, 버리기 아까우면 공터에다 버려놓을 테니까 주워가라고 하세요. 그리고 셋째, 무료 분양 칠러 새끼들은 그냥 뻑칩니다.